다 찾으셨죠? 그러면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구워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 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네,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십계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삼십이 장으로 넘어왔어요. 출애굽기는 이십 장에 그 목록들이 나열되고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출애굽기 삼십이 장으로 넘어온 이유는 어, 십계명과 관련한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삼십이 장은 출애굽 십계명의 어떤 계명과 관련이 있기에 제가 가져왔을까요? 예, 그렇죠. <laughs> 똑똑하시네요. <laughs> 네, 이 계명 할 차례죠. 네, 그래서 우리 이 계명 할 건데 그 이 계명과 이 삼십이 장이 굉장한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기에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 일 계명, 이 계명 그 목록을 제가 좀 하나 그냥 딱 그 하나 가져왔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일 계명이죠. 읽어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계명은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고서 좀 더 긴데 그냥 잘라서 딱 얘기하면은 이겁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를 이 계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대충 보면요, 이 두 개가요, 어, 다른 계명이라고 느-, 보여요? 다른 계명이다라고 보이십니까? 자세히 보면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거 그냥, 어, 맞아요. <laughs> 와, 너무 대답 잘해주셨어요. 와, 어, 제가 오늘 유치부 다녀왔는데요. 유치부에서 대답을 잘하면 어떻게 하나요? 누구 어린이? <laughs> 박수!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어쨌든 <laughs> 이렇게 있는데, 음, 그, 아니, 내가, 내가, 내가 부끄러워, 내가 너무. <laughs> 자, 어쨌든 이제 그래요. 보면 얼핏 보면은 똑같은 계명이에요. 똑같 둘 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뭐가 달라서 일 계명, 이 계명으로 구분하는 거냐? 그게 의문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다르긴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어, 일 계명은요, 누구를 섬겨야 하는가? 예배의 대상이 누가 되어야 우상숭배가 아닌가? 그거를 가르쳐주는 거고요. 이 계명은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말인데 어떻게 우상숭배하지 말라? 예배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키워드를 얘기할게요. 예배의 대상에 대한 거 일 계명. 이 계명은 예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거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이 장 볼게요. 그 넘어가 주시면은 제가 이, 이 삼십이 장의 장면을 딱 요약한 사진을 가져왔어요. 왜? <laughs> 네, 송지환입니다. 송지환. <laughs> 송지환 목자. <laughs> 네, 이 계명을, 이 계명과 관련한 중요한 사건, 송지환 사건이 아니라 이스라엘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laughs> 그 이스라엘이요, 이제 출애굽을 했잖아요. <laughs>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 받으러 산에 올라갔죠. 그게 이십 장에서 십계명에 대한 내용을 듣는 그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원래라면요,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면은 금방 내려오고 그랬었는데 이 십계명 받으러 갔을 때에는 모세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 몇 날 며칠이 지나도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냐? 불안한 거예요. 왜 불안하냐면 이 사람들은 누구를 믿고 따라 나온 거예요? 모세를 믿고 따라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세가, 지도자인 모세가 산에 들어가서 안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산에 들어가서 몇 날 며칠을 안 내려온다? 이거 아주 심각한 겁니다. 네. 어떻게 됐을 확률이 가장 커요? 죽었을 확률이 아주 큰 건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모세가 죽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모세만 믿고 나왔는데 하나님 믿고 나와야지 했는데 모세 믿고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런 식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뭘 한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우리를 인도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거를 숭배하고 제사드린 이제 그 사건인 거죠. 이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어떻게 될 뻔하냐면 정말 싹쓸이 될 뻔해요. 그렇지만 모세가 그걸 막아서 이제 어, 괜찮, 그래도 다시 용서를 받았다라고 이제 마무리되는 게 이 금송아지 사건인데요. 여러분 봐봐요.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근데요, 이 금송아지 신이라고 하는 다른 신을 섬긴 거예요? 아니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 금송아지라고 해서 섬긴 거예요?
네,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한 거예요. 우리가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섬겼어요 라고 이런 식으로 딱 보면, 얼핏 보면 금송아지 신을 섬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분명 누구를 섬겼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 하나님을 부르고 그 하나님을 위한 제사를 드리고 다 했다고요. 근데 뭘 한 거예요? 어떻게 예배한 거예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뭐와 같다? 이 금송아지와 같은 존재다라고 하면서 예배하고 섬겼다라는 거죠. 자, 우리 사 절 한번 다시 볼게요. 사 절입니다. 삼십이 장 사 절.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쵸? 여기서도 확인되죠? 이들은 어떤 다른 신을 지금 예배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지금 누구를 예배하려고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하나님. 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출애굽시켜 주신 그 홍해를 갈라 자기들을 구원한 그 신이 바로 뭐다? 이 송아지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겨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금송아지라고 하면서 예배했기 때문에 분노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기는 거 당연히 싫어하시죠. 근데요, 하나님은요, 자기 자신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전혀 엉뚱한 존재로 여기고 섬기는 것도 싫어하세요. 그렇게 자기를 대하는 것을 아주 아주 싫어하세요. 왜 그러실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온샘지기는 이제 다들 하나같이 인물이 좋으시죠? 잘생기고 예쁘고, 예, 아주 어딜 가더라도 어, 그 외모로는 아주 일 등을 차지할 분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 <laughs> 그런데 누가 야, 거기 한밭교회 청년부는 야, 인물이 별로더라 라는 말을 제가 만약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그러면 제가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네, 화가 무척 화가 납니다. 왜 그래요? 여러분은 아주 이쁘고 잘생겼는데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하면은 잘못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어, 화가 납니다. 네. <laughs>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어, 우리 형수 형제 기타와 노래 엄 실력이 아주 대단하죠? 아주 뛰어납니다. <laughs> 그런데 혹시 누가 형수 형제 어, 기타도 못 치고 노래도 못 부르고 뭐 이런다라고 그러니까 이야기를 한다고 해보십시오. 형수 형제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아유, 안 좋아지는 겁니다. 네. <laughs> 자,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중고등 학생들이 요즘 이런 말 많이 쓰죠. 잼미나, 잼미나 막 이러면서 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서로 잼미나라 부르고 서로 화내고 짜증나고 짜증내고 그러는데요. 그 중고등학생들 왜 잼민이라 부르면 왜 짜증을 내고 화낼까요?
자기는 어 나는 그 어린, 어린이 아니다. 나 초딩 아니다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가 같은 한 인간인데 이 인간을 조금 같은 인간의 어떤 조, 어떤 존재로 조금만 낮춰도 굉장히 화가 납니다. 굉장한 모욕이에요. 중학생 애들만 해도요, <laughs> 걔네 보고 잼민이라 그러면요 굉장히 화를 내요. 중학생 정도의 지식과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초딩 정도로만 내, 낮춰 불러도요 굉장히 기분 나쁜 게 우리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거 이렇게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무한하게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을 이 세상에 있는 유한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 하나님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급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게 하나님께 무엇이 되겠냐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범죄라기보다도 뭡니까? 그 전에 하나님께 모욕을 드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만큼이나 내가 믿겠다고 내가 사랑하겠다고 하는 그 대상이 정확히 누구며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게 참 중요해요. 이걸 제대로 못하는 순간 우리는요 하나님께 모욕을 저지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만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을 제대로 진지하게 알고자 하지 않는다면 결국 자기 생각대로 자기 좋을 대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실제 하나님에 비하면 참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하나님을 대우해드리고 그렇게 어, 여겨서 하나님을 모욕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한번 사진 넘겨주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대우하는 대표적인 예시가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요즘엔 좀 보기 힘들죠? 네, 그래도 기차역이나 지하철 가면 가끔 볼 수 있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자판기입니다. 여러분, 자판기는요, 우리가 여기에 뭘 넣으면, 동전을 넣으면은 뭘 주죠? 네, 우리가 넣은 만큼 합당한 물건 무언가를, 대가를 우리에게 지불해 줍니다. 그게 자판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내가 예배 드렸으니, 내가 헌금 드렸으니, 내가 섬기고 봉사해 드렸으니, 내가 기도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정성 드렸으니 하나님 좀 내놓으세요. <laughs> 어? 내 원하는 거 이거 이거 내놓으세요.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진 않나요? 또 이렇게까지 노골적이진 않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이렇게도 여겨요. 아십니까? 예, 어, 진입니다.
아, 이 지니와 같이 하나님을 여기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 지니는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한 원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인데요. 근데요, 이 램프를 문질러서 지니가 나오면요, 나오자마자 한 첫 대사가 뭔지 아십니까? 주인님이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아니하는 겁니다. 아주 힘세요. 전능해요. 근데 누구? <laughs> 힘센 누구? 노예. 하나님을 어떻게? 힘세고 이것저것 잘 들어주는 나의 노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아니하는 겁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며 우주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고 하나님이란 존재는 그러한 자신을 도와주는 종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또한 대표적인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예배하고 섬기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계명을 보면요, 그냥 새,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냥 그렇게 얘기했나요? 그냥 새긴 우상 만들지 마, 이렇게 얘기했나요? 아니죠. 거기 뭐가 붙어 있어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왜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대우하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가 거기 나와 있어요. 이 계명 안에. 뭐가 중요하니까? 뭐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나라고 하는 거에. 그냥 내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아. 그냥 나만 보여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할 때도 철저히 누구 중심으로 보고 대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나 중심적으로 보고 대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야, 기도해. 기도 열심히 해라. 그 기도, 네가 원하는 것들 정말 구체적으로 다 기도해. 그러면 대학교도 합격하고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 만나고 질병도 낫고 다 이루어주셔. 하나님 다 해주시는 분이야. 기도만 해. 라거나 상상해라, 꿈꿔라, 비전을 품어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 그러니 되도록 큰 꿈, 큰 비전을 가져라. 그걸 가지고 기도해. 크게 크게. 너가 되고자 하는 대로 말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해. 그러면 하나님이 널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뭐 하는 건가요? 하나님을 지니로, 종으로, 노예로 여기고 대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말들 이면에는요, 다 뭐가 중심이죠? 하나님이 계신가요? 이 말, 이 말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나요? 다 누가, 누구, 누구로 가득해요? 나, 나로 가득합니다.
내가 나로 가득할 때 하나님이 아닌 전혀, 하나님은 정말 전 천지의 창조주시요 우리 아버지시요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신데 그 왕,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대우해드리지 않고 종으로 노예로 대우해드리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계시고 싫어하시는 건데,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계명을 어김, 어깁니다. 계명을 어겼어요. 하나님을 이렇게 대우해드렸어요. 왕을 이렇게 대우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대통령 와가지고 야, 이 똘똘아 하면서 <laughs> 똘똘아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해봐요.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민주사회만 해도 그 뒤로 보복을 어떻게 당할지 모르는데, 그리고 왕정 국가에서 왕한테 이렇게 했다고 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게 마땅해요? 그 자리에서 <laughs> 죽고 가족까지도 다 어, 멸해져 버리는 게 당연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의 그 진노를 받아서 거의 멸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삼십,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십사 절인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새 번역으로 가져왔어요. 이게 좀 더 이해가기 쉬워서 새 번역으로 가져왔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노하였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 모세는 주 하나님께 애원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주신 주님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노하십니까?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니 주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던 재앙을 거두셨다. 자, 하나님을 금송아지라고 하며 하나님을 모욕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진멸하고자 하실 때 이에 대해 용서를 빌면서 하나님이 분노를 내리시는 걸 돌이키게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죠? 네, 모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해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죽음의 형벌을요, 이스라엘이 받지 않게 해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에게도 오늘날에도 우리 이 모세가 있어요. 누굴까요? 이 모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드리지 못할 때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지 않게 해주시는 분이 계셔요. 누굴까요? 네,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거고요. 예수님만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로 하나님께 마땅히 받아야 하는 저 진노와 심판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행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나의 왕이요 아빠로 대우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이 모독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심판받아 멸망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우리가 멸망되지 않기를 바라셨고요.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대신 치르겠다 하셨고요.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못 대우해드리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그 예시를 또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근데 사실 이보다 더 우리가 음, 심한 것을 할 때도 많아요. 방금 얘기했던 거 심각하잖아요, 솔직히. 하나님을 자판기로 대우하고 어, 나의 종, 나의 노예같이 그렇게 이용해 먹고 한 이런 것들만 해도 굉장히 심각한 범죄잖아요. 근데요, 이것보다도 우리는 더 큰 범죄를 하나님께 한다고요. 진짜 엄청난 짓을. 뭐냐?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 우리 사람들은요, 하나님을요, 없는 분 취급을 해요. 그냥 종도 노예도 아니야. 어떻게 해요? 그냥 없어. 여러분, 누가 나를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완전 무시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무시하는 게 뭐 한, 한 그런 생각 들 수 있어요? 근데 나한테 바로 여기 적용해 보세요. 나를 다 무시해. <laughs> 운센지깃이 이렇게 많은데 다 나를 모른 척해. <laughs> 야, 어, 너무 끔찍합니다. 네. 네, 여러분, 얼마나 큰 모욕이고 상처인가요? 사람들은 이런 죄를요, 이십사 시간 매일매일 저지르고 살아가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린 어떨까요? 하나님을 정말 나의 왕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대우해드리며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이 정말 나의 아빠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늘 대우해드리며 살아가고 있나요? 고작 하루에 한두 시간 하나님 생각하고 살면 많이 하는 걸까요? 그 외에는 하나님이 내 앞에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 나의 왕으로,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아끼신 나의 아빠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아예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더라도 우린 너무도 쉽게 하나님을 내 욕심을 이루어주는 종이나 하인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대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아닌 거 알지만 우리가 연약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이용하게 될 때 있죠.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지만 그래도 연약하다 보니까 우리 가족마저도 우리가 이용하게 될 때가 솔직히 있어요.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하나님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이용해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그 일일이 다 화내시고 일일이 우리에게 다가와 징벌을 내리시고 그러지 않으세요. 받아주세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인데 그거를요, 우리 하나님이 받아주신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내 맘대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내 맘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맘대로 살다가 그렇게 내가 스스로 비참해지고 스스로 곤경에 처했을 때 그때 하나님은요, 아이고 잘 됐다 야 그 봐라 하면서 그런 식으로 또 하지 않으세요. 당장 달려가세요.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너를 찾으러 왔다. 내 손을 잡아라. 그렇게 이야기하신다고요. 누구 안에 있을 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이 모든 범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어요. 내가 행하는 그 모든 말도 안 되는 하나님에 대한 잘못을요, 하나님이요 그냥 다 받아주시고요, 용서해 주시고요. 그걸 넘어서서 자녀로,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것들을 늘 우리에게 제공해 주십니다. 넘어졌어요? 하나님이 달려와서 붙들어 주십니다. 더러워졌습니까? 내 스스로도 너무나 내가 부끄럽고 수치스러운가요? 나는 널 수치스럽게 여기지 아니한다고. 나는 너를 내 아들, 내 거룩한 딸로 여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찾아와 주시는 이 모든 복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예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오시고 여기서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